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강건하고 안전하고 또 귀하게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하나님 전에 나와 성탄절 아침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하고 간구한 모든 것을 들으신 주님께서 우리 듣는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예비하신 하늘의 신령한 양식을 주실 때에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다 함께 두렵고 떨림으로 아멘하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80년에 리더스 다이제스트라고 하는 책에 실렸던 이야기입니다. 미국 중부에 어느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성탄절이 이제 다가오게 되었는데 그 교회의 유스그룹 학생들이 모여서 크리스마스 드라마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좀 정신지체를 가지고 있는 윌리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극을 하려면 이게 말을 잘해야 되잖아요. 이 연극이라는 건 말로 이루어진 예술이니까 말을 잘해야 되는데 이 아이는 말을 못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 아이를 끼워 넣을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한 겁니다. 이 아이를 넣으면은 이게 연극이 망칠 것 같고 또 안 넣자니 많지도 않은 교회인데 이 아이를 빼놓으면 또 섭섭할 것 같고, 주일학교 선생님들은 항상 그런 고민할 수밖에 없잖아요. 크리스마스 연극을 해야 되겠는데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중요한 행사인데 아이를 빼면 아이가 또 교회 나올 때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이 아이를 넣자니 연극이 안 될 것 같고 안 넣자니 이 아이가 마음 상할 것 같고. 그러다가 선생님이 이제 마지막 결정을 했어요. 얘한테 아주 쉬운 말을 못하는 아이라도 할 수 있는 배역을 맡기자. 이래서 무슨 배역을 맡겼느냐면 여관주인, innkeeper라는 역할을 맡겼어요. 그건 뭐냐면 대사가 딱 하나만 있어요. 예, 우리는 빈방 없습니다. 요거 한마디만 하면 돼요. 그거만 하고 들어가면 돼요. 마리아 요셉도 있고, 해마다 우리 모든 교회 다니는 분들은 다 하는 거죠. 마리아 요셉도 있고, 동방박사도 있고, 목자도 있고, 천사도 있고, 헤롯 왕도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여관 주인은 나와서 아, 우리 집에 방 없어요. 이 얘기만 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이것도 이 아이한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도 이 아이를 어떻게든지 끼워 넣어서 함께 이 창작의 기쁨을 누려야 또 아이가 또 좋고 유스그룹도 좋아지니까 그래서 이 아이한테 연습을 시켰는데 정말 어렵지만 우리 집엔 방이 없어요. 이거 잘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래가지고 이제 연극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돼서 온 교인들이 다 오셔서 이제 아이들이 준비한 크리스마스 연극을 이제 보게 되었는데, 연극을 할 때는 아시다시피 쫙 조명이 막 비춰지고 막 뒤에 배경음악이 있고 막 의상을 다 입고 이러니까 이제 연극이 막 무르익어서 마리아 요셉이 막 만삭의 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베들레헴에 온 것까지 다 됐어요. 너무 잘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윌리가 나오는 순서가 나왔는데 다들 조마조마하지만 연습 때 워낙 잘했으니까 우리 집엔 빈 방이 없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아주 화난 사람 얼굴하고. 마리아와 요셉이 이제 연극입니다. 혹시 아이가 지금 막 날려 그러는데 빈 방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애가 이제 하는 대로 우리 집엔 빈 방이 없어요. 그러고 싹 들어갔어요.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마리아와 요셉이 슬픈 얼굴하고 이렇게 되돌아가니까 이 윌리라는 아이가 갑자기 슬픈 거예요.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아야 되는데 못 참고 갑자기 우리 집에 빈 방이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돌아서 우리 집에 빈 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연극이 빈 방이 없어야 이 사람들이 마구간으로 가고 이렇게 얘기가 돼야 되는데, 이게 빈 방이 방이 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막 다 당황을 해서 그날 연극이 완전히 그냥 망친 겁니다. 연극이 거의 스톱돼 버렸어요. 연극이 빈 방이 없어야 마구간으로 가는데 빈 방이 있다는데 나는 빈 방 싫어요. 하고 마구간에 갈 수도 없고 말이에요. 이게 좀 아이들이니까 그 상황 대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그날 연극을 완전히 망치고 막 아이들은 막 울고 쟤 때문에 망쳤다고 이러면서 다 그냥 화가 나서 다 돌아가는데, 이 윌리라는 아이가 그 예배당 무대에 앉아갖고 엉엉 울고 앉아있는 거예요. 우리 집엔 빈 방이 있어요 이러면서 계속 있다는 거예요. 얘는 우리 집엔 빈 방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 불쌍하다는 거예요. 저 마리아 요셉이 아기를 낳아야 되는데 저렇게 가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선생님이 오셔서 그래 윌리야, 예수님이 너희 방에 들어갔어. 염려하지 마. 너희 방에 들어갔었어. 그래, 너의 방에, 너의 집에는 빈 방이 있어. 이렇게 위로했다는 얘기를 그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1980년에 실은 거예요. 이게 한국에 또 리더스 다이제스트 구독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한때 많이 읽어요. 참 좋은 글들이 많아요. 번역된 글이지만. 그런데 최종률이라고는 한국에 연극하시는 극작가가 있었는데 그분이 그걸 읽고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야, 이거 참 좋은 소재다. 그래가지고 교회 다니시는 장로님이시는데 같은 교회 다니는 장로님하고 이렇게 극단 활동도 하고 교회에서 연극도 하고 그랬는데, 야, 이걸 가지고 좀 좋은 성극을, 이 크리스천 드라마를 좀 만들어 보자. 원래 극을 쓰시는 분이니까. 이래가지고 그걸 그대로 실제 일어난 일을 드라마로 만든 게 빈 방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바꾼 거예요. 이래가지고 극단 증언이라는 그 연극 단체를 만들었어요. 교회 다니는 분들만 오는 거예요. 이분들은 언제나 크리스마스 이브고 한 주간만 1년에 그걸 해마다 하신 겁니다. 근데 그걸 한 지 40년이 됐어요. 40년 동안 한 해도 쉬지 않고 하신 거예요. 그 대학로에서 하다가 또 교회를 빌려서 하다가, 그래서 그걸 본 사람만 수십만 명입니다. 한국 분들이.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걸 좋아할까요? 우리 마음에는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나시고 우리가 영원 주인의 자리에 있다면 우리 마음에도 그 윌리같이, 한국은 덕구라고 이름을 바꾸셨더라고요. 덕구가 우리 집에는 빈 방이 있어요 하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마음이 실제로. 불쌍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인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본성과 같은 거예요. 이걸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모든 사람에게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세상은 너무나 각박하고 너무나 인간성에 메마르고 살기 위해서 남을 짓밟고 올라가는 세상 같은데도 본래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따뜻한 마음을 가지도록, 따뜻한 마음의 물이 흐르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따뜻한 마음을 다시 꺼내보지 못하는데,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의 소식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은 다시 따뜻하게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영혼을 향한 사랑, 이 따뜻함을 향한 우리의 이 마음이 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성탄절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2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보통 사람은 집에서 태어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어려운 상황을 만나셨는지 말구유에서 태어났어요. 말이 먹는 밥통에서 태어났어요. 거기에 누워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가슴이 아프셔서 하객을 보내주셨는데 하늘에는 천사를 보내주고 땅에서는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다 같이 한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믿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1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빈 방이 아무리 없어도 사람이 산모가 막 출산을 앞두면 웬만하면 자기가 자던 방도 좀 내주는 게 인지상정이고 그럴 걸로 예상을 하는데, 그 당시는 무슨 일인지 막 출산을 앞둔 산모에게조차도 방을 내줄 수 없었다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굉장히 극도로 예민하고 강팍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가 전 제국에 인구조사를, 인구 센서스를 명령했는데 세금을 걷기 위해서 정복한 100여 개 나라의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를 요구를 했고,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잡혀가니까 할 수 없이 출산을 바로 앞두고 이제 곧 아이를 낳을 건데도 먼 길을 떠나서 사흘 길을 떠나서 베들레헴까지 도착하고 보니까 사람들이 방은 다 들어차고 사람이 살 수 있는 민박도 없고 없어서 결국 아이를 낳는데 그래도 이슬을 피할 수 있는 것은 필요하니까 말 구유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항상 세상이 어렵고 소란하고 위험해지면 제일 고통받는 사람이 누구냐면 약자들입니다. 힘없는 사람들, 나그네들, 자기를 보호해주고 밀어줄 사람이 없는 사람들이 늘 고통을 당해요. 예수님이 왕의 모습으로 왕궁에서 왕자의 모습으로 태어나실 수도 있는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해야 할 미션, 그게 뭐냐면은 낮고 천한 모습으로 죽기까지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고 희생하실 그리스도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태어나시는 모습 자체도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천사들을 보내서 천군 천사가 찬송을 부르는 찬송의 선물, 목자들에게는 천사들이 하객이 되달라고 해서 목자들이 베들레헴 마구간까지 달려가게 해서 목자들이 최초의 예수님 탄생의 하객이 됐는데, 이 사람들이 존귀한 사람입니까? 권력 있는 사람입니까? 높은 사람들입니까? 아닙니다. 들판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야간 근무를 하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사랑의 메시지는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사람, 무책임한 사람이 아니라 책임 있는 사람, 작은 생명도 귀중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천사들이 나타나는 건 기적이죠. 우리가 사는 동안 천사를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목자들은 난생 처음 천사를 봤어요. 근데 천사가 구유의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그러니까 세상에 아이가 태어나면 절대 어떤 사람이든지 말구유에다 올려놓지 않습니다. 따뜻하고 좋은 방 안에 가장 깨끗하고 좋은 장소에 아이를 놓습니다. 아무리 미천한 아이고 천한 가정이라 할지라도 아이가 태어나면 가장 복된 생명이 왔다고 생각해서 제일 좋은 자리에 놓는데 놓을 수가 없어서 말이 먹는 밥통에다 올려놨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말 구유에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이 그 증거가 돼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얘기를 전할 때에 어머니 마리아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 하나님이 하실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AD 1세기도 지금처럼 전쟁이 그치지 않고 분쟁이 그치지 않고 곳곳마다 권력투쟁과 사람들의 잔인한 모습들이 아주 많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 가운데 선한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 믿음 있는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데 사용하셨습니다. 마리아는 자기 몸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몸으로 빌려드렸고, 요셉은 그들의 보호자가 되었고, 목자들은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객이 되어주었고, 박사들은 존경과 신뢰를 가지고 예물을 바치는 자가 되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고 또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변함없이 그때나 지금이나 주님의 구원의 역사에 헌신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헤롯처럼 악한 사람, 잔인한 사람, 세속의 영광밖에는 모르고 사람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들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걸림돌이 되기가 쉽습니다. 은혜를 막는 사람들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겸손하고 또 생명을 귀중히 여기는 사람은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목자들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증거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크리스마스가 되면 왜 사람들 마음이 따뜻해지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위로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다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때문에 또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팍한 사람들조차도 성탄절의 메시지를 통해서는 마음이 녹여지고 따뜻한 마음이 흘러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처음 만드셨을 때의 아름다운 형상, 착한 본성을 회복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본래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피조물이고 우리가 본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회복해보고 확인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2장 15절로 16절에 보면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즉시 순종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천사가 나타났는데도 그걸 판단하거나 마음에 순종하지 않았으면 아기 예수가 태어난 것을 찾아가는 하객의 역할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행함에 있어서 지나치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성과 판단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믿음의 역사와 또 신령한 은혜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따지고 계산하고 측정해서 유리한 것이 많지만 하나님의 일은 항상 순종하고 기다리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때까지 순종할 수 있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기적이 넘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적이 기적으로 보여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고 또 망가진 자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치유와 위로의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순종하는 자는 그것을 맛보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베들레헴도 그렇고 예루살렘도 그렇고 유력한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순종했던 목자들만, 그리고 동방 박사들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볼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기적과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를 겸손히 낮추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실 은혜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선하고 복된 것임을 확신하고 기다릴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축복된 존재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1914년에 제1차 세계대전은 역사학자들이 참호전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참호. 참호가 뭐냐면 이렇게 또랑을 파가지고 거기서 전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프랑스가 이 영국과 독일에 대치하는 이 국경이 됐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수십만 명이 참호전에서 목숨을 잃었다고 해요. 근데 그 1차 대전 때 일어난 일인데 크리스마스 이브가 됐어요. 영국군하고 독일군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데 머리만 내놓으면 총알이 날라와서 죽어요. 머리를 내밀 수도 없고 그 가운데 상대방이 건너오지 못하도록 철조망을 쳐놔가지고 정말 지옥 아닌 지옥 같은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때에 한 병사가 너무 너무 무섭고 고달프니까 자기도 모르게 크리스마스 캐롤 하나를 부른 겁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크리스마스 캐롤이나 한번 불러주자. 아마 그런 심정으로 불렀는데 그 저쪽 반대편에 있는 적군에 있는 독일군 병사가 그 멜로디를 들으니까 말은 다르지만 이게 크리스마스 찬송인 걸 아니까 자기도 주일학교 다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도 독일 말로 아니 나도 좀 부르자. 그러고 불렀는데 이러니까 계속 이쪽에서도 부르고 저쪽에서도 부르고 자꾸 부르다 보니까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를 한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난리가 났어요. 이쪽도 합창하고 저쪽도 합창하고. 총으로 싸워야 될 전쟁인데 크리스마스 캐롤로 경쟁을 하니까 이게 자기 상관에게 보고가 돼가지고 나중에는 이 최전방 사령관한테 전달이 된 거예요. 그런데 양쪽 사령관이 연락을 해서 우리가 비록 전투 중이지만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우리 아들들 다 이렇게 죽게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 하루만은 휴전합시다. 휴전했대요. 휴전하니까 총 안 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다 참호에서 뛰어나와가지고 적군인데도 막 같이 옷도 바꿔 입고 뭐 사진도 찍고 밥도 먹고 막 춤추고 그리고 이제 딱 끝나니까 제자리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newspaper에서 신문에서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뭐 무슨 기적이라 그래가지고. 여러분, 성탄절이 아니면 이런 일을 굳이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생명으로 창조되고 지음받았다는 것 때문에 성탄절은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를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따뜻한 마음을 주십니다. 이 땅에 주님이 오시지 않았더라면 이 세상은 얼마나 각박하고 어렵고 무서운 세상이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선물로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리 죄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니까 주님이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영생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이신 선함을 의지하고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세우고 이웃들을 세우는 구원의 소명을 받은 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나누는 삶이 하나님이신 축복입니다. 독점하는 인생이 아니라 공존하는 인생, 혼자 고독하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함께 기뻐하는 인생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형제와 이웃을 돌아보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는 용서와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확인하고 실천하고 나누는 공동체이며 삶입니다. 이를 위해서 항상 협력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 인생의 value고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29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성도들은 세상의 예절을 갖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의 예절을 갖는 자들. 예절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전제하는 거잖아요. 성도를 하나님이 축복하는 귀한 존재로 생각하고 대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이미 존귀해지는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큰 기근으로 굶어 죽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유럽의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이 유럽 교회들에게 호소문을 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던 우리의 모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사람들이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을 받는데 우리가 저들에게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유럽의 교회들은 나중에 생긴 교회입니다. 그리고 유럽의 교회들은 그렇게 크지 않았을 때예요. 다 어렵게 어렵게 교회가 신생 교회들인데 이들이 다 모여가지고 연보를 해서 자기 교회 대표자들을 다 보내기로 했어요. 그 사람들은 인솔해가지고 배를 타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까지 가는 얘기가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연보를 전해줄 때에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유대인들인데 그들이 이방인들을 무시하다가 그들이 사랑으로 자기들을 섬기는 거 보고 이들이 마음을 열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이방인 유대인 관계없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다라는 그 고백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세계 모든 곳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데 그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협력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면 은혜 받는 자가 많아집니다. 그리고 구원의 역사도 많아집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에 말씀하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랬습니다. 어떤 분이 교회 나와서 제일 좋은 점이 뭔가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교회에 오니까 좋은 게 뭐냐면 나눠주는 연습, 함께 사는 연습을 하더라. 그전에는 혼자 사는, 나 혼자 올라가는 걸 연습했는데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함께 사는, 또 함께 나눠주는 연습을 하는 그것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걸 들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랑을 받았으므로 여러분 함께 그 사랑을 연습하고 나누는 마땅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된 성탄절에 저희들 불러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또 성탄의 기쁜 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누리에 어둠을 밝히고 또 하나님 앞에 빛이 되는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찬송가 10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